12월 25일 수요일 예수는 회개하는 죄인의 빚을 갚아주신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로마서 2장 4절. 로마에서 바울을 시중하던 제자 중에는 골로새에서 도망친 종 오네시모가 있었다. 그는 골로새 교회의 그리스도인인 빌레몬의 종이었다. 그러나 주인의 물건을 훔쳐 로마로 도주했다. 사도는 친절한 뜻으로 가엾은 그 종의 곤고한 처지를 돕고 싶었고 어두운 그의 마음에 진리의 빛을 밝혀주려고 애썼다. 오네시모는 한때 자신이 업신여겼던 생명의 말씀을 열심히 경청했고 회심하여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 이제 그는 주인에게 저지른 지난날의 잘못을 고백했고 사도의 권면을 감사하게 받아들였다. 그는 경건하고 온유하고 진실한 태도로 바울을 따랐을 뿐 아니라 사도의 편의를 세심하게 챙기고 복음 사업 확장에 열정을 보여 바울을 흐뭇하게 했다. 바울은 오네시모의 품성에서 선교 활동에 도움이 될 특성을 발견했고 그가 로마에 머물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빌레몬의 전적인 동의 없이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다. 그렇기에 그는 즉시 오네시모가 주인에게 돌아가도록 결정했다. 밉보인 주인에게 돌아간다는 것은 호된 시험이었지만 오네시모는 진정으로 회심했기 때문에 고통스러워도 이 의무를 저버리지 않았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쓴 편지를 오네시모에게 맡겼다. 편지에서 바울은 회개한 종을 위해 매우 세심하고 부드럽게 호소했고 그에 관한 자신의 개인적인 바람도 넌지시 알렸다. 그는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친자식처럼 맞이하라고 요청한다. 이 이야기는 회개한 죄인을 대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참 적절하게 예시해준다. 주인의 것을 훔쳤지만 변상할 능력이 전혀 없는 그 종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오랫동안 도둑질한 죄인은 그 빚을 갚을 길이 없다. 그런데 그들과 하나님의 진노 사이에 예수님이 개입하여 이렇게 말씀하신다. 제가 그 빚을 갚겠습니다. 그들의 죗값을 면제해 주십시오. 제가 그들 대신 치르겠습니다. 바울의 생애 284에서 287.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로마서 2장 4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방글라데시의 김원상, 김수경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방글라데시 1000명 선교사를 통해 복음 전도가 크게 확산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